안녕하세요. 차트키입니다. 오늘은 복합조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강의가 글렌닐리 마지막 강의고 이후에는 닐리로 매매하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복합조정이란 지그재그나 플랫이 나온 이후에 가격적 그리고 시간적으로 아직 조정이 마땅히 진행되지 않았다고 판단된다면 조정파 두세 개가 합쳐져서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때 조정파 두세 개가 연결되기 위해서는 X파라는 것이 사이에 껴있어야 되며 이 X파도 조정파입니다. 기호로는 두 개가 연결되어 있을 때 더블유엑스와이라고 하고 세 개가 연결되어 있을 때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라고 합니다. 더블유엑스와이는 이중복합이고 W와 Y가 표준 패턴입니다. 그리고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는 삼중복합이고 더블유와이지가 표준 패턴입니다. 복합조정은 오 파 구조가 하나도 없이 삼 파 구조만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조정파이기 때문에 카운팅이 매우 힘들 수 있으니 이번 강의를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복합조정 안에 또 복합조정이 들어갈 수 있냐는 의문점을 가질 수 있을 텐데요. 닐리책에서는 X파에만 복합조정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 이중복합의 Y파나 삼중복합의 Z파 등 마지막 파동에는 복합조정이 들어갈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W파에 또다시 더블유엑스와이 구조가 나올 수 있는지는 언급되어 있지 않으며 책에 적혀있는 복합조정의 경우의 수로 미루어 보았을 때 W파 안에도 더블유엑스와이 구조가 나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으로는 시장이 점차 복잡해지면서 복합조정 내부에 복합조정이 또 나오, 나오는 경우도 많다고 얘기합니다. 즉 우리는 W 안에 더블유엑스와이가 들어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항상 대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복합조정은 아무렇게나 합쳐지는 것이 아니라 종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쭉 훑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X파의 크기에 따라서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뉩니다. 하나는 작은 X파로 X파가 이전 파동의 영 점 육일팔 이하를 되돌리고 X파는 양옆에 있는 파동보다 크기가 확실히 작아야 합니다. 그리고 큰 X파는 X파가 이전 파동을 전부 되돌리며 X파는 양옆에 있는 파동이랑 비슷한 크기입니다. 작은 X파에는 이중 지그재그, 이중 플랫, 이중 조합, 삼중 지그재그, 삼중 플랫, 삼중 조합이 있고 이중 조합과 삼중 조합은 다양한 조정 패턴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조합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삼각형은 항상 제일 마지막 파동에만 올 수 있으며 플랫은 지그재그 앞에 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작은 X파에서는 X파가 이전에 나타나는 파동과 다른 형태여야 하는데 여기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W가 지그재그라면 X는 플랫이나 삼각형이 올 수 있고 W가 플랫이라면 X는 지그재그나 복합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단 W가 플랫일 때는 X파, X파가 삼각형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큰 X파에 속하는 파동으로는 이중조정, 이중조정조합, 삼중조정, 삼중조정조합이 있는데 잘 보시면 이중조정의 경우 이중플랫의 구조와 똑같이 생겼고 이중조정조합의 경우 이중조합과 구조가 똑같이 생겼, 생겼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꼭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패턴들에 대해서 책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하나씩 알아볼 건데요. 복합조정 파트는 책에 있는 그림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책에 있는 그림과 굉장히 비슷한 형태로 나오는 복합조정들이 많기 때문이죠. 우선 이중 지그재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중 지그재그는 충격파와 매우 닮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구분하는 방법은 채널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이중 지그재그는 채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비 추세선이나 에이에이 추세선 등을 이어서 그리는 채널을 그리고서 어, 채널에 닿는 점이 매우 많다면 임펄스가 아니라고 판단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중 지그재그에서의 X파는 매우 작아서 더블유 와이파의, Y파 안에 있는 각각의 B파보다 작다고 합니다. 근데 가끔 X파가 좀 더 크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 부분은 활용하기보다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중 지그재그는 매우 센 조정파이기 때문에 다음 비슷한 크기의 파동에 의해 완전히 되돌려질 수 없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이중 플랫입니다. 이중 플랫도 이중 지그재그처럼 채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채널을 그려봅시다. 그리고 이중 플랫도 작은 X파를 동반한다면 나름 강한 파동에 속하기 때문에 두 번째 플랫의 C파가 심각한 미달이 나오는 경우가 아니라면 다음 파동에 의해 완전히 되돌려질 수 없습니다. 그 다음은 이중 조합 중 첫 번째인 지그재그와 플랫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일 때 X파의 무제한 삼각형이 나온다면 이후에 나오는 플랫의 C파가 미달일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때 미달이 매우 심하면 전부 되돌려질 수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이 패턴, 이 패턴도 이후에 비슷한 등급의 파동에 의해 전부 되돌려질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중 조합은 지그재그와 삼각형의 조합입니다. 이 경우 삼각형을 임펄스의 사 파로 오해하기 쉬운데 이를 구분하는 방법은 되돌림입니다. 삼 파에 나오는 삼 파 연장 임펄스는 그 이후에 보통 사 파가 삼 다시 사 파까지만 되돌려야 되는데 그 이상을 되돌린다면 이중조합을 의심해보면 되겠습니다. 이 패턴 역시 보다 큰 파동의 마지막 파동이 아닌 이상 전부 되돌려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중조합은 플랫과 삼각형의 조합입니다. 이 패턴에서 흔히 보이는 모습은 첫 파동으로 연장된 플랫이 나오는 것입니다. 비비 추세선과 에이에이 추세선 등을 화-, 사용할 수 있고 삼각형의 D파에 의해서 거짓 돌파가 나온 이후 E파까지 나와야 비로소 이중조합이 전부 종료된 것입니다. 여기 그림에서 특이한 것이 있는데 무제한 삼각수렴에서도 E파가 에이씨 추세선을 돌파하지 않는 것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무제한 삼각수렴도 E파가 에이씨 추세선을 안 뚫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동 역시 보다 큰 파동의 마지막 파동이 아니면 다음 파동이 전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삼중복합 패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중 지그재그는 이중 지그재그와 마찬가지로 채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채널을 그리며 올라가고 후반부에는 채널이 깨질 수도 있지만 채널에 닿는 점의 개수가 많다면 삼중 지그재그를 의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중 지그재그는 발생할 수 있는 조정파 중에서 가장 강력한 파동이기 때문에 삼각형이나 터미널에서 나타난다면 가장 긴 부분을 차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플랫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데 이 경우 다음에 이어지는 파동에 의해 완전히 되돌려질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B파의 삼중 지그재그가 나타나면 C파는 무조건 미달이겠죠.
그 다음은 삼중 플랫인데 삼중 플랫은 나타나지 않는 패턴이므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바로 삼중 조합의 첫 번째 패턴인 지그재그 지그재그 삼각형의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패턴에서는 세 개의 패턴의 B점을 이은 비비비 추세선과 에이에이 추세선으로 채널을 그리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A점이 너무 많아서 에이에이에이 추세선이 형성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채널을 이쁘게 이루고 있는 에이에이 추세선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삼중조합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지식이 있는데 삼중조합도 매우 큰 조정파동이기 때문에 삼각형에서 나타나면 가장 큰 부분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의 파동이 이 패턴을 완전히 되돌릴 수 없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지그재그 플랫 삼각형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삼중조합입니다. 이 조합에서는 중간에 낀 플랫이 매우 평범한 일반적인 모양의 플랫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그재그가 가장 강력한 조정파고 그 다음은 플랫, 그 다음은 삼각형 이렇게 순차적으로 점점 조정파동의 세기가 약해지기 때문에 점점 모멘텀을 잃어가는 모습으로 묘사되고 이 패턴 역시 비비비 추세선과 에이에이 추세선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은 플랫 플랫 삼각형의 조합입니다. 이 경우 첫 번째 플랫이 연장되었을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생김새는 오른쪽 아래 그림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큰 X파를 동반한 패턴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이중조정입니다. 이중조정은 가격적이 아니라 시간적으로 긴 패턴이 되는데요. 긴 시간이 걸릴수록 이후에 나타나는 움직임이 강하다고 합니다. 오른쪽 위의 그림과 같이 완벽하게 평행한 경우는 거의 없고 추세 방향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파보다 B파에서 더 잘 관찰되고 대표적으로 지그재그의 B파 그리고 작은 X파 이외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파에서 오히려 많이 나타나는 것은 오른쪽 아래 그림과 같은 이중 강세 조정입니다. 이중 강세 조정은 이중 조정에 속한 패턴인데 중간의 X파가 W파에 비해 매우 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중 강세 조정 이후에서는 강세 조정 이후처럼 연장된 파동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중 조정과 이중 플랫이 구조가 똑같으니 꼭 잘 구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중 조정 조합입니다. 플랫, 큰 X파 삼각형의 조합인데 아래 그림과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X파가 가격적으로 길수록 패턴이 마감된 이후 움직임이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번 파동에서 오른쪽 그림처럼 이중 조정 조합이 나오면 삼 번 파동이 무조건 연장된다고 합니다. 삼중 조정과 삼중 조정 조합은 아예 나오지 않는 수준이라고 하니 무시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복합조정의 피보나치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복합조정에서는 에이비씨와 마찬가지로 더블유, 와이, 제트 간의 내부적인 비율이 존재하지만 일반 패턴들에 비해 외부적 비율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 이유는 W파 하나로 모자라서 파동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그 길이의 확장을 이용하는 것이 논리적이기 때문입니다. 외부적 비율로 대표적인 것은 폭포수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폭포수 효과는 일 점 영, 즉 원래 본인의 길이에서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삼팔이가 순차적으로 추가되어 나가는 효과입니다.
이중 삼중 지그재그와 삼중 조합에서 주로 폭포수 효과가 나타나며 이중 플랫에서는 단일 일 점 육일팔 외부적 비율이 사용되곤 합니다. 그리고 특히 삼중 지그재그에서 폭포수 효과를 사용할 때는 W와 Y 그리고 Y와 Z 간에 각각 폭포수 효과를 존, 폭포수 효과가 존재한다고 하니 이 효과를 통해서 W, Y, G파의 경계를 나눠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실전 예제를 세 개 준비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일 대일 플랫 이후 무제한 삼각형이 나왔다고 해석했는데요. 이 부분을 일 대일 플랫만으로 조정파 하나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최저점부터 상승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한다면 첫 하락이 첫 상승을 영 점 육일팔 이상 되돌렸기 때문에 처음에 W파가 플랫이 되는 복합 조정이 나와야 하는데 그랬을 때 뒷부분은 플랫 또는 삼각형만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는 플랫이나 삼각형으로 이어지는 듯한 모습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중 조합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정파 끝부분에 수렴하는 모양이 나오면 이중 조합이 나올 것을 눈치채고 비비 추세선을 연결하여 이 추세선이 돌파하고 나서 retest가 된다면 매수하면 매우 좋은 타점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당연히 하락은 임펄스로 카운팅이 되지 않습니다. 이 하락이 어떤 파동인지 알기 위해서는 우선 추세선을 그려서 파형부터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추세선에 닿는 곳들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플랫, 플랫 삼각형의 삼중 조합으로 해석이 가능한데 방금 예제와 같이 impulse counting이 되지 않는 가운데 삼각수렴이 나온다면 추세 전환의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X파에도 무제한 삼각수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전 파동이 하나의 패턴으로 통합되는지 복합조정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여 끝부분이 무제한 삼각수렴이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한 시간 봉이고 첫 에이비씨 플랫이 일 점 육일팔 비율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C파 종점을 최고점이 아니고 일 점 육일팔 비율의 위치로 둔 이유는 B파 종점부터 고점까지 임펄스로 카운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X파가 조그맣게 나오고 Y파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추세선을 그으면 더블유비파와 와이 비파를 이은 선이 지지선이 되고 더블유 에이파와 더블유 씨파를 이은 선이 저항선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두 개 선이, 이 두 개의 추세선이 에이에이 추세선과 비비 추세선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Y파의 무제한 삼각수렴이나 플랫이 나올 것으로 예측할 수 있고 플랫이 나온다면 C파가 터미널로 올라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네요. 이 두 가지 경우 전부 Y파의 내부 비율 그리고 W파와 Y파 간의 비율을 통해 종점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닐리 지식을 모두 익히셨습니다. 하지만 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영상은 닐리 지식을 이용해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